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당 대표 추미애입니다. 국민은 정권 연장을 위한 음모적 개헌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어제 국회 시정연설에서 대통령과 청와대가 주도하는 개헌을 임기 안에 완수하겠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국론 분열의 블랙홀이 될 것이라며 논의조차 거부되던 개헌은 갑자기 구국의 결단처럼 포장되었습니다. 발표 불과 20분 전에 국회의장실에서 차를 마시며 환담을 나눈 여야 대표들에게는 이런 방구 설명조차 없이 마치 군사작전을 전개하듯 보안을 지켰습니다. 저는 어제 10월 유신을 연상하였습니다. 누구라도 이번 개헌은 최순실 게이트를 덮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눈덩이처럼 터져나오는 최순실 게이트를 덮으려는 순실 개헌이자 지지도가 바닥에 떨어진 정권의 교체를 회피하려는 정권 연장 음모로 나온 개헌들을 국민들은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최순실 게이트의 해명과 사과, 최순실의 소환이 도리이고 우선이어야 합니다. 대통령은 하루아침에 입장을 바꿔 개헌 주도를 선포했지만 여전히 국민들은 그런데 최순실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창조 경제를 풍자해 사금고를 채우고자 전경련을 비틀고 대한항공 등 대기업 인사를 쥐락펴락하고 대한민국의 대표 사학 이화여대를 주무르더니 급기야 대통령의 온갖 연설문을 미리 보고받고 밑줄을 그어 수정했다고 합니다. 기가 찰 노릇입니다. 왕조 시대에도 이런 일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국민은 이제 의심을 넘어 경악하고 허탈해하고 있습니다. 최순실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지난 몇 년 동안 대한민국은 과연 어떻게 움직여진 것입니까? 항간에 최순실이 권력 1위, 정윤회가 권력 2위라는 이야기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부끄럽습니다. 대통령의 친동생들보다 막강한 최순실과 정윤회의 권력 암투가 시작되었다는 풍문의 진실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국정이 이렇게 농단되어도 되는 것입니까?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이번 개헌이 과연 단순히 최순실 게이트를 덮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대통령이 아닌 그 어떤 어두운 세력이 뒤에서 주도하는 것인지 진정한 실체와 진실은 무엇입니까? 진실과 한참 동떨어진 벌거벗은 임금님에게 헌법의 개정을 맡길 국민이 어느 나라 어느 곳에 있겠습니까? 대통령이 오늘 할 일, 임기 중에 완수할 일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단군 이래 최악, 세계 사상 유례 없는 국기문란, 국정농단 의혹 사건인 최순실 게이트에 대해 먼저 사과하고 철저히 해명하고 당장 최순실을 국내에 소환해서 조사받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저는 개헌 논란에 대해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 주권 개헌의 4대 원칙을 밝힙니다. 우리 당과 우리 당의 주요한 지도자들은 그간 다양한 각도에서 개헌 문제를 검토해 왔습니다. 저는 이 시점에서 향후 개헌 논의에 접근하는 원칙으로 다음 네 가지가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첫째, 국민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국민 중심으로 민주적 토론이 이루어지는 국민 중심 개헌, 민주적 개헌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국가 대계를 위한 개헌이 한 정권의 위기 모면과 정권 연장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임기 말의 박근혜 대통령과 청와대는 개헌 논의에서 빠지십시오. 국정과 민생에 전념하며 국회와 여야 정당이 개헌 논의의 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개헌이 진정한 정치개혁과 정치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표의 등가성과 다양성을 보장하는 선거구제 개혁 등이 필수적으로 수반되어야 합니다. 넷째, 인권, 안전, 환경, 지방분권, 국민 행복 등의 가치를 담는 미래지향적이고 통일지향적인 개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당은 이러한 4대 원칙 아래 당내에 개헌연구 자문회의를 구성하고 국민과 함께 국민주권개헌 대토론회를 개최하며 국회에서의 질서 있는 논의를 단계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경제와 민생입니다. 민주당은 국민의 편에 서서 벼랑 끝에 내몰린 경제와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이 순간에도 국민은 취업난, 산업 붕괴, 사교육 부담, 부채 급증의 고통을 받고 신음하고 있습니다. 세월호와 백남기 농민 사망 등의 진상규명은 제자리를 맴돌고만 있습니다. 국민에겐 대통령의 개헌놀이보다 민생이 절박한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철저하게 국민 편에 서서 민생과 경제를 챙기겠습니다. 국기문란과 국정농단, 비선 실세들의 발호를 뿌리 뽑고 시대착오적인 색깔론에 단호하게 맞서면서 오직 국민 편에서 경제와 민생을 최우선으로 지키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함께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